노머니데이로 지출을 조절하고 오늘도 0원을 썼다는 기쁨.
반갑습니다.
Hello, IT.
그것도 13,000원.
저요. 제가 어제 친구들을 만나서 하루 예산보다 10,000원을 더 썼어요. 생각 없이 써서 그렇게 됐는데 제 가계부를 보시면 이렇게 빨간 부분이 초과라고 떴죠? 제가 짠 예산보다 더 많이 썼다는 것을 뜻해요. 원래 철저하게 계산해서 잘 하는데 이게 친구들 만나면 맘처럼 쉽지 않은 거 아시죠? 제가 내일도 친구랑 영화 약속이 있어서 돈을 꽤 쓸 예정이라 아마 예산 대비 쓴 돈을 또 초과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짜테크의 기본, 회사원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노머니데이로 정했습니다. 오늘 하루 돈 한 푼도 안 써봅시다. 파이팅! 출근은 따릉이로 해요. 제가 이사를 했는데 지난번에 대중교통비 할인에 대해서 말하고 난 뒤로 제 대중교통 비용이 너무 크다는 생각에 자전거로 출퇴근 가능한 거리로 알아본 후 이사했고요. 그래서 한 달에 5에서 10만 원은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항상 이 커피빈에서 나는 향기가 너무 유혹적이지만 저는 냉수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자리에 앉아가지고 커피 대신 먹으면 이렇게 회사에만 있으면 돈을 거의 쓸 일이 없어요. 커피랑 이런 간식, 젤리 이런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 이제 9시가 다 돼가서 촬영을 끝내고 점심시간에 뵐게요. 다니는 회사에는 구내식당이 있어요. 밥값은 2,000원이고 월급에서 빼고 주니까 오늘 안 쓴 거 맞겠죠? 오늘은 스파게티와 케이준 샐러드고요. 맛있게 드세요. 오늘은 특별히 차장님께서 커피를 사주셨어요. 예! 퇴근도 역시 따릉이죠. 집에 오면 항상 이렇게 멍을 때립니다. 너무 덥고 지치고 힘들거든요. <laughs> 선풍기 쐬고 앉아있는 게 낙입니다. 제가 테크 시간표가 있어요. 시간표를 보시면 오늘은 이제 콘텐츠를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운동을 갔다가 동화를 쓰는 날입니다. 일단 동화는 오늘 안 쓰고 운동 갔다가 책 읽고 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녁은 언제 먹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은데 그래서 공부를 다 마치고 이제 운동 시간에 따릉이를 타고 한강으로 왔어요. 자전거를 타면 잡생각이 사라져서 좋습니다. 이제 샤워하고 책을 읽는데요. 오늘 마지막으로 진짜 노머니데이를 잘 지켰나 브로콜리 앱을 보면 정말 0원을 썼죠. 오늘 쓴 돈 0원. 진짜 뿌듯뿌듯. 오늘 노머니데이 성공! 노머니데이는 저에게는 쉬운 편이라서 일주일에 이틀 이상은 노머니데이를 실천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친구들이랑 놀 때 걱정 없이 쓰고 싶거든요. 저는 제가 용돈, 휴대폰 비용이나 월세 등을 고정비를 뺀 순수한 용돈 30만 원에 맞추기 위해서 하루에 10,000원 정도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친구를 만나면 무조건 그날은 최소 2만 원은 사용하게 되죠. 어쩔 때 술을 마시면 5만 원도 금방이고요. 친구들 만나느라 하루에 5만 원을 썼다면 저는 4일간 노머니데이를 실천해야 합니다. 노머니데이는 평소에 돈을 아끼기 어려우시거나 또 저축 금액이 조금 적다 싶은 분들에게 좋습니다. 절약 습관을 만들어주거든요. 노머니데이를 저처럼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정해야 돼요. 첫 번째로 매달 몇 번의 노머니데이를 가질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. 저는 친구를 만나지 않는 거의 대부분의 날을 노머니데이로 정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하지만 최소 7번의 노머니데이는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브로콜리 앱 보면서 제가 얼마나 썼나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. 브로콜리 앱을 보시면 최근에 오늘이라는 서비스가 출시됐더라고요. 진짜 제가 원하던 기능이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30만 원의 용돈 안에서 제가 매번 가계부 앱을 보면서 계산을 했어야 됐는데 오늘 앱을 보면 하루에 얼마치를 쓸 수 있고 또 얼마가 남았고 또 얼마를 초과했는지 되게 쉽게 보여줘서 조금 더 아껴야겠다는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초록색 숫자로 표기된 날들이 제가 써야 하는 금액보다 덜 쓴 날입니다. 10,000원 이상이라고 표기된 날이 하루도 돈을 안 쓴 날이고요. 저는 6월에 8번의 노머니데이를 가졌습니다. 한 달에 얼마나 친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제가 몇 번의 노머니데이를 가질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저처럼 월 8회 노머니데이를 실천하면 1예산을 곱해서 저는 8만 원을 아낀 거죠. 제가 무턱대고 넣은 적금도 이렇게 노머니데이를 늘려가면 금액을 잘 채워서 넣을 수 있겠죠? 그리고 두 번째로 한 푼도 안 쓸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. 노머니데이라면 말 그대로 진짜 한 푼도 안 쓰는 게 정석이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커피를 마실 생각이 없었는데 동료 직원분들이 마시러 간다 하면 가끔 따라가게 되더라고요. 한솔씨 커피 안 마실래? 이렇게 물어보면 되게 홀린 듯이 따라가거든요. 그래서 꼭 커피가 아니더라도 담배를 사시거나 1,000원이라도 써버리면 뭔가 실패했다는 생각 때문에 동기가 떨어질 수 있어요. 만약 노머니데이가 여러분이 처한 상황에서 너무 지키기 힘드시다면 5,000원 데이나 10,000원 데이라든지 여러분의 기준에 맞춰서 현실적으로 금액을 설정하면 횟수도 늘어날 수 있고 또 목표도 이룰 수 있으니까 더 절약이 고통받지 않고 재밌어집니다. 몇 번의 노머니데이를 가질 것이고 또 노머니데이에 정말 돈을 안 쓸 것인지 약간의 제약을 둘 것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제가 노머니데이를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 또 노머니데이가 무엇인지 설명해 드렸는데요. 무조건 아끼는 것만이 답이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저축이 어렵고 또 충동구매를 자주 하시는 분이라면 목돈을 만들기 위해 이런 노력을 하는 것이 재테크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노머니데이로 지출을 조절하고 오늘도 0원을 썼다는 기쁨, 이 기쁨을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혹시 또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신 절약 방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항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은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. 안녕. 감사합니다.